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일어나 주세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자, 친구들, 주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좀 더 힘차게 찬양합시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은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4학년 5반 최이완 어린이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19 상황이 더 심해져서 학교도 가지 못하고 온라인 수업을 하고 주일 예배도 교회가 아닌 각자 있는 곳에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귀도 열어주셔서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하시고 들은 말씀대로 한 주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초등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만 닮기를 소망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이 예수님 믿게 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언제나 말씀대로 행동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뭘까요? 코로나 바이러스. 여러분, 이걸 보고 사람들이 기뻐하나요? 슬퍼하나요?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이게 우리나라를, 아니 전 세계를 두려움에 빠뜨렸어요. 이젠 코로나의 변이 바이러스로 더 센 바이러스가 나타났다면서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랑 스쳐 지나만 가더라도 걸린다고 하면서 우리는 지금 더 큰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 손세정제와 마스크 착용은 너무나 익숙해져 있고 코로나 백신이 나왔지만 여전히 확진자 수는 급증했고 거리두기 단계가 4단계로 격상되면서 여러분들은 모두 다 원격으로 수업을 하고 있고 교회 또한 모두 비대면 예배로 전환되고 여름 성경학교도 다 전면 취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의 삶들이 변했을까요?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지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나도 지키고 너도 지키고 우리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죠. 아니, 조금 더 솔직하게 말한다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 죽기 싫어서 인 거 아닐까요? 왜냐면 너 코로나 확진자야. 그러면 죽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무섭고 두려우니까 사람들이 그 두려움 때문에 이 코로나를 너무너무 무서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게 있다는 걸 아시나요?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최후의 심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는 사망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지만 이것은 몸만 죽는 게 아니라 영원한 형벌, 영원한 지옥, 영원한 고통과 사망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심판하세요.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니지 않는 모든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여기서 심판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뉜다고 했어요. 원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날 때부터 아담 안에서 태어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아담 안의 법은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아니 죄를 생각만 해도 사단은 우리에게 정죄의 화살을 쏜다고 했습니다. 너는 죄인이야. 너는 실패자야. 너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면서 우리를 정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나야 하는데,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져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아담 안에 있을 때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나 달라진 게 없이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지으며 삽니다. 우리를 결코 정죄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죄를 안 지어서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정말 복음이죠. 굿뉴스예요. 기쁜 소식이죠. 나는 여전히 죄를 범하고 있는데 나는 죄인이라고 심판받지 않는데요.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거잖아요. 잘 됐네. 죄도 짓고 욕심도 부리고 나쁜 말도 하고 그래서 정죄 안 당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복음에 대한 바른 설명을 들었다면 반드시 가져야 하는 질문과 의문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래? 그럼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때문에 정죄를 안 당하는 거야? 그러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네? 그런 생각이 반드시 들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엉터리 신앙이 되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 성경에서 그리고 로마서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정의 중 하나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었어요.
로마서 8장에 의하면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형성하는 것이에요. 자, 다시요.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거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가 예수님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개념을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가 된대요. 그리고 이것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시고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분이 계신 곳입니다. 예수님은 머리가 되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사님 이름이 뭐예요? 네, 김은별이죠. 어디가 김은별이에요? 여기요? 어디가 김은별일까요? 다죠. 그렇다면 어디가 예수님일까요? 머리만요? 머리만 예수님일까요? 전체이죠. 그러므로 내가 이제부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그분의 몸이 되었어요. 내가 하는 행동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누가 하는 건가요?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내가 죄를 범하면 곧 누가 죄를 범하도록 하는 건가요? 예수님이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람을 험담하면, 내가 이기적으로 말한다면, 내가 살인을 한다면 곧 누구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하는 건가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예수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여전히 죄를 지을 수 있을까요? 없죠. 여러분, 이전보다 더 율법이 세졌습니다. 나는 이제 한 개인이 아닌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형성해서 내가 만일에 누군가를 도와주면 그건 내가 도와준 게 아니라 예수님이 도와준 거예요. 반대로 내가 죄를 범하면 그건 내가 죄를 범한 게 아니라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벌써 본 지 3, 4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전도사님은 저런 사람이다 대충 아셨잖아요. 아, 전도사님은 웃을 때 저렇게 웃구나. 말투는 저렇구나. 아, 평일에는 저렇게 안경을 쓰고 다니는구나. 이제 전도사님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알았잖아요. 어디를 보고 알았나요? 여기요? 아니면 여기요? 어디를 보고 알았나요? 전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디를 보고 알게 될까요? 머리일까요? 아니죠. 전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교회를 비난해요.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어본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방식은 성경을 통해서가 아니에요. 그의 몸으로 부름받은 우리를 통해서입니다. 자, 그러므로 누구도 비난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분이 누구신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이 놀라운 영광이 교회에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고 정죄를 받지 않는다고 함부로 죄짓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름받은 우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이 예수님을 드러내기 때문에 결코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서 하나님께서 교회에 말씀하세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하세요. 여러분, 소금의 역할이 뭔지 아세요? 우리는 자꾸 부패시키지 않는 것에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맞아요. 소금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부패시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본문의 의미는 다른 의미입니다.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이라고 말합니다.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뭔가요? 부패보다는 맛입니다. 전도사님은 요리를 잘 못해요. 요알못인데요. 여러분, 음식할 때 짠맛을 내고 싶으면 뭘 넣어야 돼요? 소금. 자, 단맛을 내고 싶으면요? 설탕. 설탕이 없으면요? 조미료, 꿀, 조청. 이 세상에는 단맛을 낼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세요? 이 세상에 짠맛을 낼 수 있는 것은 오직 딱 하나예요. 소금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겠죠? 간장도 있잖아요. 간장도 소금으로 만듭니다. 된장은요? 된장도 소금으로 만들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짠맛은 소금밖에 없어요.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세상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제 내가 하는 행동은 내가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행동입니다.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작은 예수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작은 예수입니다. 우리가 있는 삶 속에서, 가정에서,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교회에서, 내가 가는 곳곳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인도함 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작은 예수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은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이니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살아갈 때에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무더운 더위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죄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